네, 벽에 닿아야 돼. <laughs> 네.
심판 누구야? 화이트 심판 누구야?
같은 편, 같은 편 <laughs> 말을 해.
어? 높으니까 못 뛰겠어, 확실히.
Good shot. 형님 아까 1쿼터에 제가 저기 파란 바지 입으신 분 혼자서 이렇게 막 맨투맨 하니까 좀 그래도 게임이 됐거든요. 근데 아까 지역 방어해가지고서 풀어주니까 저분이 패스를 막 줘가지고.
박수원해 그럼.
그럴까요? 네. 그래서 아까 제가 붙었는데 가라 그래가지고
아, 그 얘기를 해줘야지 그럼.
지금 얘기 드렸으니까 다음 쿼터에는 네.
나머지 커버할 테니까.
그리고 뭐 아까 보니까 그 3점 쓰시는 분은 성천이 형이나 그 사이드에 나가요.
뭔 말인지 알았어.
네.
몰랐어.
네. 그전에는 아까 1쿼터에는 돌파를 안 했는데 자기가 풀어지니까 이제 막 하이로 막 들어가려고 하더라고. 물론 우리 팀이 골밑을 못 쐈기 때문에 <laughs> 이번 쿼터는 졌다. <laughs> 우린 잘못 없어. <laughs>
아, 이거 조금 세이프티가 둘로 안 되겠던데 보니까.
예?
조금 수비가 둘밖에 안 오잖아. 셋이 오는 거.
예. 예.
똑같이 없네.
아, 우리 근데 다 막았어요.
살았어, 살았어.
근데 앞으로는 제가 밑선 들어가니까 근데 할 일이 없네. 마지막 쿼터에나 할 것 같은데. 이제 성찬이 형 쉬고 정음이 쉬면 제가 밑으로 가야 돼가지고.
아니, 영동이 밑선 보내고 네가 앞선 봐도 돼. 걔 원래 밑선 쓰는 거야.
아, 그래요?
어.
그럼 저 더 좋죠. 네. 공격은 밖에서 하죠?
어.
그럼 난 더 좋지. 난 공격을 원래 안 해서.
그리고 영동이가 3점 진짜 좋아.
예. 그러니까. 예.
그러니까 안 줬어. 아까 세 번 정도 찬스했는데 안 주더라고.
아, 제가요?
아니, 우리가 다 같이 안 했어 봐가지고.
아. 그러니까 몰라서 다음에 줄게요, 이제. 예.
무조건 3점 먼저 봐줘. 제가 3점을 넣지 안에 자리가 나.
맞아요.
쟤 없으니까 안에 빡빡하니까 못 넣는 것도 있어.
예. 맞아요. 우리 이번 쿼터에는 3점이 없어가지고 속공 조심해요.
외곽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나도 쏘려고 이제 뭐 롱투라도 넣어야 되는데 뭐 두 개 던졌는데 안 들어가니까 애들이 그냥 많이 굽혀버리잖아.
네. 맞아요. 그래서 못 넣는 것도 있어, 골 밑에서.
공간이. 응.
예.
그러니까 외곽이 넣어줘야 돼.
예.
그래서 내가 영동이 우리 팀 넣자고 한 거였어.
잘하셨어요.
보니까 3점 슈터가 없더라고.
예. 그러면 수비는 제가 박스만 붙고 공격은 저는 안에 들어가서 하고.
어. scorer는 18번이야, 13번이야. 이 앞에 얘야.
네, 스코어를.
저기가 scorer야.
예. 저기 속공이 좋고, 예.
어. 빠르더라고.
예, 미들도 잘 넣고.
어떻게 성찬이 같은 스타일은 아니잖아.
예.
근데, 이거 좋은데?
예. 아, scorer요. 예, 막 뛰고 있네. 형처럼 그렇게 막 뛰는 스타일이네. 쥐도 새도 모르게 가 있는 스타일. <laughs>
아, 선수를 네가 파란 하고 18번 따라다녀.
예, 막 뛰고 있어. 벌써 뛰고 있어.
속공만 막으면
예.
돼. 이런 건 이게 뒤에 따라오는 게 그러니까 아까 계속
속공으로 다지는 거야.
이게 셋 다 뛰잖아.
예.
저 둘은 셋만 뛰고 셋이 뭐 좋은 게 없으니까.
예, 뛸게요, 저도. 열심히 뛸게요.
너랑 나랑은 있어. <laughs> 한 명이 모자르는 거지.
예. 예. 셋 다 느려,
근데 그게 이제 공격하다 이게 힘들지. 셋이 들어가 있으니까.
셋 다 느려 터져가지고 그냥.
다 둘이잖아. 넷이야.
뛰네.
사람이
응. 그럼 놔줄까요? 놔둬버려 그냥?
볼 잘 잡으면 없고, 어차피 저 리딩 못하고, 조금
응. 리딩은 못 보게 해야 되네.
쉽게 보면 상태는 저 볼이
레이저 하는 스타일이 아니잖아요.
맞아, 볼이 안 들어가게 막.
응.
뒷선만 알아서 잘 막을 테니까.
네.
아, 지금 잘 잡았어.
아, 언제 와 있었어? 엄청 빠르네.
그러니까 내가 공격을 포기해야 돼. 내가 공격을 포기하고 이쪽 나와 있으면 돼.
응. 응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, 그게 맞아.
그래요?
저 영동이가 있잖아. 내가 공간 제 공간을 열어주고 3점을 주고 쟤는 3점 맞아.
아, 예.
나는 안 봐줘. 나는 그냥 중간 연결고리만 쓰고 어쩔 수 없어.
예. 예. 근데 형이 수비해도 잘 넣을 것 같아가지고, 이 친구가.
그러니까 나의 이 친구처럼 수비를 해.
예.
이 친구처럼.
아, 이제 뒤에 나와 있네.
한 발 앞에. 잡으면 나도 못 막아. 못 잡게 해야지.
예, 예.
그러니까 그 사람 있으면 패스라도 잘할 거 아니야.
예, 그건 맞아.
봐.
어, 뛰고 있네.
떨어지니까 가잖아. 이거 먹는 거야. 봤으면 못 봐서 그렇지. 봤으면 이건 골이야.
아, 그렇지. 갔는데 중에 수비가 있으니까 못 주네. 응.
그러니까 따라가야 돼. 맞아. 이런 거는 뭐 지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.
응. 맞아요.
근데 공격을 어차피 상철이하고 저기 영동이 있고 하니까 저기 세 명 잘하니까 세 명을 스핀무브 하던 대로 해야지 뭐.
예. 맞아요. 예.
준수 선수가 차려놨다고 하더니 뭐 이런 팀은 싫어.
이게 워낙에 잘하는 팀이어서, 예, 우리가 저도 상관없어.
그러니까 해먹는 거 뭐 하게 해준다고 하더니 <laughs> 구라를 치고
안 편하게 하지. <laughs> 어, 맞아요. 아니, 베테랑 얘기한 거 아니고. <laughs> 그렇지. 아, 요렇게. 저 수비 요렇게 해야지, 맞아. 그 수비.
잡은 다음 막을 생각을 하면 안 돼. 아까 제 안경을 잡은 다음 바로 막을 생각을 하면.
맞아. 또 뛴다.
상문아! 가줘야 돼, 상문아. <laughs> 지쳤어?
어.
야, 사람 많다며. 어? 사람 많다고 꿍지렁대더니.
예.
야, 지금 뛰지도 못하는 선수.
아, 수비하다 체력 다 빠졌어. 어우, 잘하시네.
이미 잘해. 우리 팀에서 그나마 농구 좀 하는 애야.
예. 아, 그래요? 예.
저 친구가 그나마 우리 팀에서 농구 좀 하는 애야.
잘하시네. 예.
이게 여우야 수비가 접시를 안 하고 쏙쏙 잘 빼내.
예. 예. 와.
사람 죽여야 돼. 죽여야 돼. 얘네랑 무조건 죽여야 돼.
아, 아. 맞아요. 블랙 레드 2쿼터.
야, 지금 이거 되잖아.
응.
인터벌 경기잖아. 양쪽으로 떨어져가지고.